예, 수석님, 매일경제 성손입니다. 대통령께서 모두 발언에서 이 차 내수 활성화가 필요하다고 말씀 주시면서 좀 구체적으로 시월 뭐 추석 연휴라든지 경주 에이펙을 좀 활용해보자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혹시 뭐 이후에 비공개에서 좀 구체적으로 좀 논의된 게 있으신지, 그리고 시월 연휴를 좀 말씀하신 거는 뭐 임시 공휴일 같은 것도 좀 생각하신 건지 그 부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오늘 저기, 어, 이후의 회의에서 이 문제는 다 논의되지 않았습니다. 온실가스 감축 목표와 관련된 얘기를 집중 토의했기 때문에, 어, 이 문제는, 어, 저희가 또 준비를 해서 대통령의 지시사항을 이행해야 된다고 봅니다.
네, 저 티비조선 최민식입니다. 그 전기요금이 오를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럼 앞으로 얼마나 어떻게 올릴 건지는 산업부가 추후 발표를 하는 건지 궁금하고요.
어, 예.
그리고 이제 철강, 정유, 화학 일부 특수업종의 특수성을 좀 고려해야 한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이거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고려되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.
어, 이제 그 이쪽들이 굉장히 많은, 어, 탄소의 부담을 안고 있는 거죠. 탄소 비용에 대한 부담을 안고 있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산업의 잣대를 그 일률적으로 다, 들이대면, 어, 산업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잘 살피라고, 어, 얘기하셨습니다. 또 전기요금 같은 경우에는, 어, 온실가스의 감축 목표를 높여가면 갈수록 전기요금의 요금 압박이 좀 생길 수밖에 없는데, 그렇다고 해도 여러 가지 어떤 그 취약계통의 예, 예, 압박이나 이런 것들은 잘 살펴야 한다. 그것이 바로, 어, 취약계층으로 바로, 어, 전가되는 거, 이런 것들은 잘 봐서, 어, 저, 해야 된다고 하고, 또 전체적으로 봤을 때, 어, 이 세계적인 어떤 그 선진국들이 가고 있는 방향이나 이렇게 봤을 때, 예, 기본적으로 온실가스 감축을 회피할 수는 없는 거고, 그래서 그러면서도 우리가 재생에너지를 빨리 빨리 그 늘려나가서, 어, 최대한 그 타격을 좀, 어, 경감시켜 나가야 되, 되고, 또, 어, 전기요금이 그 이대로 만약에 감축 목표를 시대, 시행하다 보면 전기요금이 좀 오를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는, 있는데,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빨리 재생에너지를, 어, 높여서 그 압력을 최소한으로 조금 줄여나가야 된다. 이런 취지로 말씀하신 겁니다.
근시일 내에 관련 브리핑은 없나요?
네.
근시일 내에 전기요금 관련한 브리핑은
어, 예, 예, 그렇지는 않습니다. 그건 이제 지금부터 요, 저, 좀 고민을 해야 되겠죠. 이제 우선 오늘, 어, 이천삼십오 년까지 우리가 해야 될 것을 올해 안에 결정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? 감축해야 될 목표를. 그러면 이제 그 목표를 설정하다 보면 얼마만큼의, 에, 압박이 있을 수 있는 건지, 뭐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을 하겠죠. 그래서 무작정 전기요금을 올린다 내린다 이런 문제가 아니고, 어, 온실가스 목표를 추구하다 보면, 어, 그런 압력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걸 잘 살피라는, 어, 말씀이셨습니다.